내 구축에 완전 버리는 <laughs> 그게 심화 <laughs> 패배의 상징이야. 심화만 타면 <laughs> 심화가 오십 퍼센트도 안 넘어. <laughs> 아, 그래갖고
내가 지금 유향이 얼마나 나오나?
구축 중에 심화만 타면은 완전 패배야. 그 오십 퍼센트도 안 넘어갖고, 아, 이거를 뽑아놓고 안 타기도 뭐하고.
내가 초, 초반에는 육십 퍼센트 나왔는데, 범아시아가.
A가 발톱 박아야
전투 개시.
알밖에 해야지.
로딩이 좀 기네. 제가 C 쪽으로 가야겠네, 그러면.
어, 음, A 쪽이 편한데, 충무는,
그러지 말고 돌아가 버려. 돌아가서 계속 어뢰 뿌리고 어, 저격해.
그럼,
우리 지금 아군 구축 두 대니까 서로 돌아가면서 한 사람 연막 쓰고 포사격하고 또 다음 사람 또 연막하고 포사격하고 돌아가면서 하면 되지.
음, 음.
스파드 하면서 딜도 챙기고.
그 셋이 같이,
일단 로딩이 느려서 지금. 알겠습니다.
응, 디모인이 같이 와. <laughs> 레이더, 저거 완전 죽었다, 이제.
아, 저, 저, 저 A로 가고 알밖에 들어갈 거야, 지금.
적군 발견.
음.
섬하고 합체할 거야.
적을 모조리 격침하자.
그러면 내가 이쪽에서 못 쏘게, 이쪽에 가서 못 올라오게 해야겠네.
안 되겠어요. C 갔다 올게요. 편하게.
음, 그러던가. 나는 무조건 여기 A에서 알밖에 해서 이쪽으로 못 넘어오게 할게요.
오케이.
오른쪽으로.
음.
근데 이것도 써먹으려 그러면은 전함이 좀 와줘야 되는데 왜 안 오냐, 아무도. 환장하고.
그러게요.
저남 잠자고 있잖아, 지금. 저기 모스크바가 또 한 대가 열심히 달려오네. 비스마르크도 그러고.
화력을 집중하라.
십 점 오.
어, 나 벌써 탐지됐네?
어? 나 벌써, 뭐야?
어, 저 탐지됐어요, 지금.
나도.
어, 레이더. 이런 파괴를 건방지게 이기고 벌써 여기까지 나와있네?
응, 카게로 따가지.
넌 죽어야지, 지금.
카게로가.
죽어야지. 살 수가 없어.
미노타가 레이더십인가 보네.
저거 불났어.
아, 죽었네. 짜증나네.
화재 발생.
고통받는데, 이거.
이쪽에 심화가 있다는 얘기인데.
지원이 필요하다.
조금 앞쪽으로 나가야겠다.
접근 정보가 필요하다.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아, 저 모스크바, 저 싸가지 저. 선양이죠.
전 함대 해당 지역을 점령하라.
이 연막 지원 좀 해주세요.
응.
전 함대 아군을 보호하라.
어이, 뭐, 탐지. 못 봤. 저 선양이 그거야?
로저. 전 함대 아군을 보호하라.
아이, 그렇지, 무사시.
지원이 필요하다.
어, 무사시 벌레됐네. 나이스.
도움을 요청한다.
어뢰 세 방. 저 불내면 되는데, 아, 불이 안 나네, 이씨. 불나, 빨리. 이 새끼야. 아, 아, 불이 안 났다.
레이더. 때려, 때려. 레이더 기지.
못 때려, 숨 넘어갔어.
해양.
외함 저거. 아, 외함이 아니구나. 아, 아니구나.
선이야. 저것도 섬 넘어가 있어갖고 못 쏴. 섬에 가려 있어갖고.
화재 발생.
내가, 아니, 레이더 꺼졌다. 그러면 내가 가서 또 어뢰를 착실히 쏴주겠어.
해결했습니다.
저 무사시 시끄보고 지금 도망갔어. 에그머니나 하고.
뻘짓했다.
새끼야. 어디서 까불대,
적 군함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.
아, 아,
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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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. 도움이 필요하다.
아, 저, 디프.
아, 저 무사시 참 마, 맛있게 남았는데 피가. <laughs> 라이언, 라이언이 잡겠지.
에이, 내가 잡아줘.
앞으로 전진하면 안 되겠는데?
저것들이 날 잡으려고 그냥 환장 들어오고 있었네.
반대편에는 무사시를 못 잡고 이렇게 다들 쫄아.
어뢰 좌현 접근 중.
아니, 저거 디엠 돈, 암막이 뭐 하고 있지?
네? 그러니까 저 라이언 와갖고 나 잡을 줄 알고 지금 기대를 했는데.
무사시 환장하겠네. 안 되겠다, 씨. 내가 내려가서 잡아버려야지. 저기, 모스크바. 모스크바가 계속 쏘는데?
저
뒷모인을.
예, 저 선, 선양은 잡고 말리가. 어떻게든 저 새끼 저거 잡아 죽이겠어. 모스크바 잡아야 돼. 선양이 기어 나오네. 무사시 잡았다. 잡나요? 잡나요?
아, 이거 뭐 왜 이렇게 다 죽었지? 미치겠네.
무사시 잡나요?
시, 시쪽 뒤쪽이 어떻게 된 거야?
잡았습니다.
저쪽도 잘 죽고 있어요. 저기 레이더십이 두 개 켜가지고 버틸 수가 없네. <laughs> 죽었고.
아, 무사시 끝내는 내가 마무리했어. 아이씨. 거기다가
뒤쪽도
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.
그,
상황 좋아요?
나 이제 나가야지.
에? 그 디포지인가? 그것도 지금 쭉쭉 피 빠지고 있어. 어뢰 쳐맞아가.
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.
네. 아, 나 저 모스크바 좀.
아, 또 다가오네.
그러니까 저 새끼 저거.
아, 빨빨빨 후진 가자, 후진 가자, 후진 가자, 후진 가자.
내가 지금 혹시 탐지?
아싸, 씨. 티샷이네. 형님 연막 있으세요?
네. 지금 뿌려주려고 여기까지 응, 왔어.
연막 좀
앞쪽으로 나와.
감사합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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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면 돼요. Nice, nice, nice.
네, 오케이.
아싸.
여기 지금 전함 두 대와.
네. 바로 오, 저 연막 사격 안으로. 진짜. 안돼, 안돼. 아이, 들켰다.
패배할 것 같습니다.
흰대는 뭐하냐.
아, 나 손에 또 싸가지고. 안 되겠다, 내가.
흰대는 겁나 못하네.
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저거는 뒤지나요? 맞나요? 맞아주나요?
이거라.
맞, 맞았는데, 천이백.
뭐, 안 죽었어.
안 죽었어. 어, 삼천이백. 오케이.
적 전함이 침몰합니다.
아, 저 비스 많은 진짜. 안 되겠다. 나도 같이 쏴 죽었어. 오, 부포. 빅스의 놀라운 열심히 불내주고 있어요. 그렇지, 또 다시 불냈지. 메로. 픽이야.
적 전함이 침몰합니다.
와, 진짜 살았다.
많이 아파.
저 아마 죽었, 죽을 것 같아요, 지금. 탐지돼 있어요. <laughs> 어, 어, 저 자식이 날 마무리하려고 쏘네. 근데,
선양?
패배할 것 같습니다.
아니, 우리 왜 점수가 이렇게 개파냐?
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아, 이제 캡들을 다 뺏겨갖고, 이제부터 이제 다 뺏을 거야, 캡.
음.
이길 수 있겠다.
아니, 나 지금 머리를 내가 아홉,
패배할 것 같습니다.
나 능력자 됐어.
힘든 병신이라 이거. 에이티는 못 먹을 거예요.
왜?
왜?
뒤 못 먹어, 저거?
병- <laughs> 바보라.
끼었네.
아니에요. 뻘짓하고 있어 계속.
이거 뭐 하는 거야, 저 안 가고 앞으로?
또라이라니 또라이.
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.
낀 게 아니고.
<laughs> 저,
또라이. <laughs>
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온다.
응?
아니 이걸 넘길라 그러면 지가 나와서 포를 사격을 해야지.
왜?
거기 각도 안 나오는구만. <laughs>
계속 이러고 있어요, 지금 여기서.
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?
예.
이거 봇 아니야? 계속 이러면은 바로 신고를 먹어야지. 이거는 바로 신고 먹어야지.
먹였죠.
신고 먹어야지.
피엔엔?
부적절한.
예, 지금 여기서 얼마나 있는지 몰라요, 아가. 한, 한 삼, 사 분 동안 여기서 혼자 놀고 있더라고.
내가 지금 아, 어뢰를 아홉 발이나 먹이겠는데 제트 오십이 가지고.
어, 이번에 형님 거 완전 제대로 맛있겠네.
무사시도 내가 혼자 잡았잖아. <laughs> 아까. 그리고 그 조금 전에 디포지 그것도 아까 어뢰 두 방 맞아놓은 놈인데 금방 또 한 방 더 맞은 거거든.
죽어라 알자스.
세 방 맞은 거거든. 그리고 한 방은 누가 맞았는지 모르겠어.
알자스 빨리 죽어라.
응? 저 모스크바 저거 가서 죽여버릴까?
아하, 각도 안 나온다.
모스크바 가서 죽여버릴까 저?
쟤는 저격만 하려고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.
우리 무조건 방, 지금 알자스만 잡으면 무조건 이기겠네. 이 상태에서 누가 안 죽어야 되는데
죽어도 이겨요.
알자스?
씩 먹어서.
죽어도 이길 수는 있겠다. 어차피 지금 사캡 돌아가니까. 사캡이 지금
아, 내가 저놈의 모스크바 잡아버려야지. 아까 날 쐈거든. 싸가지 없이. 이 새끼가 날 쏴라 쏴.
인디네 미끼를 물어버려.
날 쏴봐.
인디네 미끼를 물어.
새끼야. 새끼야. 싸가지 없이 어디서 감히 날 쏴. 넌 내가 불태워 죽인다네. 그런데 불이 안 나고 있어요. 환장하게.
형님 영국 가신 거 아니에요?
형님이 불날 것 같은데?
에? <laughs> 형님 영국 영국 가실 것 같아.
아이, 제 철갑 쏘고 있어.
오, 오이 철갑으로 맞으면 아파요.
바이바이.
기어링도 그렇고.
어디다 쏘냐?
저것들이 선체가 뚱뚱해갖고.
안 보여. 그러니까. 저 빠이빠이. 모스크 뭐 혼자 남았어 지금.
저 미친놈은 채팅으로 욕하려고 하나 보네요.
퍼킹 런닝이야.
욕하려고 게임하네.
내가 지금 네이버 카페에다가 모집글 올려놨는데 왜 미끼를 안 물지? 빨리빨리 사람들 퇴근해가지고 좀 모집글에 좀 미끼를 물어야 되는데.
<laughs> 푸시. 아, 진짜. 저 푸시, 푸시가 뭔, 뭔 뜻인지 알지?
알죠?
아, 저걸 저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는 거예요?
저걸 갖다
저 오판한 거예요?
에스에스를 못 쓰니까, 에스에스를 못 쓰니까 오로 썼잖아.
아니면 뭐? 아, 아, 그게 유- 욕으로 표시가 되나 보죠, 그게?
아, 욕이잖아요.
음,
욕이잖아, 그게. 여자, <laughs>
음. 아니, 난, 난 몰라서 물어본 거야.
음, 내가 끝까지 스팟, 음, 주고 간다, 내가. 네, 끝났네.
야, 모스크바 혼자서.
푸시가 피유에스에이치가 아니고, 응? 야, 내가 십일만 육천 대 그래.
아, 아깝다.
뭐야?
오늘도 승경 삼천 먹을 수 있었는데.
꽁딜. 아.